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는 마제스티9, 한국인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 모델이죠. 금호타이어 TA91이라는 모델이고, 둘 245 40 19 2개, 275 35 19 2개 이렇게 해서 많이들 찾으시는 그 한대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. 이거 연식도 굉장히 좋습니다. 뭐 23년도 작년에 중반에 나온 타이어인데 뭐 썼으면 얼마나 썼겠습니다라고 말을 드리고 싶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다 좋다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금호 타이어이고요. 그 다음에 245 40 19 마제스티 9입니다. 그 다음에 23년 아홉 번째 주 거네요. 그 다음에 이 친구 어샤 금호이고요. 245 40 19 23년 일곱 번째 주. 그 다음에 마제스티 9, 그 다음에 우샤 금호이고요. 그 다음에 275 35 19 23년 여덟 번째 주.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친구 마제스티 9 275 35 19, 그 다음에 23년 여덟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 연식도 다 좋고 일부러 제가 이거 레저왁스 안 뿌렸어요. 타이어들 상태 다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한 대분 잘 나오지 않죠. 요거 정말 필요하신 분들 굉장히 많고 특히 제네시스 타시는 분들 많이들 찾으시니까 연락 주시고요. 요거 한 대분에 개당 7만원씩 해서 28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제 전화번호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